안녕하세요. 용두천궁 정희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이번 시간은 또 을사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범띠분들의 또 남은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, 이 범띠분들 일단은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계실까요?
네. 아, 예. 범띠분들은요, 대부분 하면 되는데 이걸 좀 주저하신 분들이 많아요.
고민이 많으시다?
고민, 예, 그러죠. 고민, 즉 생각이 많아요. 범띠분들은.
네.
왜냐면 막 빌딩도 짓고 막 주택도 짓고 다리도 막 연결시키고 생각으로 많이 하는데 정작 실천으로는 이렇게 해야 될 그 타이밍을 좀 놓쳐요.
네. <laughs> 네. 아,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에 조금 뭔가 부족하다.
네, 생각은 엄청 많거든요.
네.
그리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갖고 싶은 것도 많고 이루고 싶은 것도 많으신데 정작 용기를 내 가지고 직진 그 한 가지만 가지고 직진을 하셔야 되는데 그걸 좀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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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범하면은 되게 좀 대범하고, 네.
그러죠. 예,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요. 꿈도 많고 이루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고.
네. 네. 로또도 당첨되고 싶고.
네.
<laughs>
<laughs> 근데 정작 이 범띠분들 한 우물만 파셔야 돼요. 파셔도.
네네네. 그러면은 이 범띠분들 남은 하반기 운세에 좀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?
네. 하반기 운세는요, 우리가 탑을 쌓다가 멈춰진 그런 생활이었다면은 그 탑을 다시 쌓기 시작하는 그런 운이 있어요.
네. 그러면 이제 그러면 실천하고 행동할 수 있다?
운이 들어온다고요. 그러죠. 근데 파도 한 우물만 파세요.
아니, 왜 근데 선생님이 한 우물만 파라고 자꾸 얘기를 하시는데.
네.
네.
왜냐면요, 범띠분들이 하고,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네.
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꿈도 많고 이루고 싶은 것도 많고, 그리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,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.
네.
자격증을 너무 많이 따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.
맞죠. 자격증 욕심이신 분들 많거든요.
네, 대부분 범띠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.
음,
근데 한 우물만 파시고 이 많은 그 욕심을 한 곳에다 뭉치세요.
네, 네. 어,
네, 한 곳에다 뭉쳐가지고 그걸로 밀고 나가면 꼭 그 뜻을 이룰 수 있어요.
그 뜻을 이룬다는 게 결론은 뭘까요?
네. 이제 탑이 완성되는 거죠.
음,
중간에 주춤했던 그 미완성 탑이요, 완성이 되는 거예요.
그러면 이 범띠분들의 하반기 금전운의 이 흐름은 상승 곡선이 그려질 것이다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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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죠. 근데 무리하게 하신 분들은 약간의 금전적으로 약간 손실이 좀 있어요. 근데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금전을 투자하기보다는 내 몸과 내 그 뭐랄까 생각, 그걸 투자를 하세요.
네, 네.
하는 일에, 하시는 일에.
어, 네.
네.
어떻게 보면 내 몸을 좀 헌신을 해라.
예, 몸을 헌신을 하고 내 생각이 내가 이 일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그 구성을 가지고 있잖아요.
음, 네.
그 두 가지만 가지고 밀어붙여 보세요. 그럼 금전은 바로 따라와요.
별로, 아, <laughs> 그러면은 이게 또 빼놓을 수 없는 게, 이 금전운도 중요하지만은, 이 선생님네 정보로 오시는 분들이 문서 관련해서 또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
들어와, 들어와. 네. <laughs> 네. 네. 네.
문서의 변화 변동은 좀 어떻게 흘러가요?
문서의 변화는 가진 문서는 나가진 않아요.
음, 네,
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꼭 이걸 처분해야겠다 하는 것은 큰 거 말고 작은 거.
네,
그리고 또 주변 정리도 필요로 하실 것 같아요. 범띠 분들은.
네, 네,
친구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거든요.
네, 네.
대부분. 그리고 범띠 분들이 이렇게 단합이 잘 돼 있어요.
음,
그리고 주위에 항상 사람이 많아요.
그러면 약간 좀 단체 생활이나 이런 걸 좀 잘하신다?
예. 근데 내 불필요한 그 사람을 꼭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.
음,
그분들은 제각기 하는 일이 다 있어요.
네.
근데 그분들 하는 일이 있어서 내가 이 사람하고 내 일을 꼭 맞춰서 가야지 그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음, 굳이 남한테 억지로 맞추려고는 안 하는 게 좋겠네요.
네. 그러죠.
어,
그리고 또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그 뭐랄까 외로움을 많이 타요.
아,
그래서 항상 일보다 먼저 사람을 두는 분들도 계세요.
네. 어,
근데 사람은 두 번째고 일을 먼저 생각을 하세요.
네. 일과 사람 두 가지를 한 번에 잡기보다는 일만 먼저 잡아라, 1순위로.
네. 네. 일을 잡다 보면요, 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붙게 돼 있어요.
음, 네네네.
네.
이게 이제 또 인생 살아가면서 사람들 관계 또 진짜 선생님 말씀대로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.
네. 그러죠.
이 범띠분들의 그러면 하반기에 이 사람 관계는 뭐 정리를 선생님 좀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 네. 할 건 해야 돼요. <laughs> 네.
정리할 꺼내라.
정리할 건 해야 되고요.
네.
또 범띠분들이 원숭이띠들이 나쁘다고는 아니에요.
갑자기, 예? 예.
예. 범띠 분들은 원숭이띠 분들하고 각자 제각기 사업을 하셔도 해야 돼요. 같이 하시면 안 돼요.
아, 동업은 안 된다. 아, 동업은 절대 안 된다.
예, 왜냐면 이 원숭이띠하고 범띠하고 좋은 기운을 갖고 있거든요.
원숭이 띠분들. 네.
근데 우리가 이 좋은 기운도 너무, 너무 과하면 터지거든요.
음,
우리가 열을 과하면은 터지잖아요.
네네네.
그러듯이 좋은 기운들 각자 가지고 계시니까 범띠분들, 원숭이띠 분들 같이 사업은 하지 마세요.
음. 아, 또 꿀팁을 주셨네요.
네.
만약에 정 두 분이 사업을 죽었다 깨나도 동업을 해야 되겠다 하시면은 좀 선생님네 와서 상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?
네. 당연하죠.
그러면 좀 방법이 나올까요?
그러죠. 왜냐면은 양쪽 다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게 합치면 터지거든요.
네.
그러면은 터지면 안 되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근데 굳이 둘이 같이 가고 싶다 하실 때는 오세요.
네. 아, 네.
네.
알겠습니다. 이 범띠분들 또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 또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, 마지막으로 또 시청해주신 범띠분들, 남은 하반기 그러면 요것만 꼭 좀 명심하고 주의하고 하반기를 보내라 하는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예. 범띠분들 하반기에는요, 그래도 이 움츠렸던 그 꽃망울이 이렇게 서서히 펴지기 시작하는 것처럼 이 기운도 서서히 펴지니까 기지개를 펴시고 희망을 가지세요.
네. 네.
네. 그리고 그 한 길만 가세요. 한 우물만 파세요. 화이팅이요.
네.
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용두천궁 정희보살이었습니다.